그 외에도 접수를 하는 것들에 대한 안내를 수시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좀 늦게 오셨더라도 방송에서 어떤 내용들이 설명돼
축제를 보기 전에 기본 상식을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알짜배기 시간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화성시에는 병점이라는 지역이 있는데요. 병점이라는 이름의 유래는 떡병 가게점이라고 합니다. 옛날부터 많은 상인들이 다니는 길목에 떡가게들이 모여있었고 떡전거리가 형성되었다고 해요. 또한 해마다 가을에 화성시에서 병점 떡전거리 축제가 열린다고 하네요.
있으면은 무대 앞쪽으로 좀 이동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내빈 인사가 좀 있을 예정이어서 좀 필요합니다.
네, 떡전거리 축제가 지역에
아이고,
여기 계신.
네, 초코예요.
이건 얼마예요?
3,000원씩이에요. 봉투는 좀 큰.
까지 운영하고 소개 시간에 들어갑니다 하면은 잠시 다른 부스 체험도 해주시면서 시간에 들어갑니다 하면은 잠시 다른 부스 체험도 해주시면서.
그냥 그쪽으로. 그렇지. 거기 끝에다 힘을 실어가지고. 아이, 다시 시작.
모든 부스를 다 체험해보지는 못했지만 평소에 자주 접하지 않았던 떡이라는 것을 이 축제로 인해 더 잘 알아갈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굉장히 유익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국세청 명예기자 조소연이었습니다.